네, 안녕하세요. 주코치입니다. 7월 23일 수요일 이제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할 텐데, 자, 이번 영상은 개미가 다 털린 눈 뜨자마자 사야 할 top4 주식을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종목들은 우선 화요일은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래도 중앙첨단 소재를 말씀드리면서 꽤나 어느 정도 수익이 났을 거라고 판단이 돼요. 중앙첨단 소재가 14%까지 올라왔죠. 3,200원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매매를 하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월요일에 말씀을 미리 드렸었던 게 이 포스코 엠텍이었죠. 포스코 엠텍을 월요일 아침 방송에서 공유를 해드렸고, 이게 이제 슈팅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쵸? 19% 15,770원을 찍으면서 급등했죠. 자, 이거는 제가 15,500원까지만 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자, 15,500원 가격 지키시면서 매도하신 분들은 상당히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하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15,700원까지 올라갔지만 그래도 윗꼬리 자리는 피할 수가 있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에도 어떤 종목들을 담아놔야 하는지 제가 상세한 이제 차트 분석과 좋은 종목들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수익까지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수요일 체크 포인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23일 수요일 체크 포인트는 우선은 미국 현지 시간으로 7월 23일 수요일 AI 액션 플랜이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무려 124조 규모의 에너지 확충 계획뿐만 아니라 이제 에너지를 이제 설치할 때 정부에서 규제했었던 내용들을 완화하는 내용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때까지 기존에 막혀 있었던 이 성장의 틀이 해제가 되는 거죠. 시장이 다시 한번 성장할 수 있는 한계치가 뚫리는 거라서 그에 따른 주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LG의 엑사원의 생태계가 좀 공개가 되면서 화두가 됐는데, 우선 엑사원에는 이제 퓨리오사가 개발한 NPU 레니게이드 AI 가속기가 들어갑니다. 국내에서 최초로 개발한 AI 가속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로 인한 이제 AI 퓨리오사 관련주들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 최근에 AI 종목들이 빠진 종목들이 몇 개가 있는데 굉장히 담기 좋은 이제 자리라고 또 생각을 해요. 그래서 AI 이슈들을 활용하면서 이 AI 소프트웨어 종목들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번 7월 달에 전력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최대 82.9기가와트인데 이번 무더위로 인해서 94기가와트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는 것으로 봤을 때 다시 한번 전력 공급에 대한 우려가 나올 수 있겠죠. 블랙아웃에 대한 우려로 관련주들도 반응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이슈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네 가지 종목 준비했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보시기를 바라겠는데요. 자, 여기서 잠깐 우리 감사한 시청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선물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활동하고 있는 주식또바기가 벌써 11만 명, 그리고 주코치의 매매 전략이 3만 8천 명으로 도합 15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가 됐는데요. 자, 전부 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시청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혼자면은 절대로 불가능했고요. 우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극적인 시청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과 그리고 감사한 마음에 준비한 선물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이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냐면요, 영상 말고도 장중에 제가 투자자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주식 공부방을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특별히 시청자분들이라면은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모두 다 무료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우선은 제가 직접 분석을 하기도 하고요. 실시간으로 수급을 보면서 실전 매매 관점으로 종목을 공유하고 있다 보니까 공부뿐만 아니라 실제 수익까지 내볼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는 무려 12,200분이 들어와 계시고요. 방제는 주코치의 오늘의 대장주입니다. 그쵸? 최신 정보와 개연성이 있는 대장주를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이고 가능성이 높은 주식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뭐 매일매일 구독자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실제로 도움이 되니까 나가지 않고 계속 이용을 하고 계신 거겠죠. 자, 오늘도 그렇습니다. 보시면 7월 22일 화요일 여러분들에게 장중에 어떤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냐. 저는 장 시작 전에 8시 57분에 이제 시초가에 이 주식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라고 하면서 말씀드렸었던 게 중앙첨단 소재였죠. 이거는 아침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 초반에 리튬 종목들이 강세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고요. 이때 2810원이었습니다. 그죠? 자, 중앙첨단 소재의 차트를 보시면 지금 장중에 얼마나 올라왔다가 내려왔냐면요. 장중에 14%나, 그쵸? 7월 22일 중앙첨단 소재 14%나 올라왔다가 이제 윗꼬리가 나오면서 4%까지 내려왔습니다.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만한 슈팅이 나왔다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장 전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9시 땡 하자마자 접근했다면 9시 13분에 이런 단기 급등을 이제 먹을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장중에 이제 실시간으로 수급이 확 몰릴 만한 종목들 찾아가지고 말씀드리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익 날 확률이 더 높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9시 26분에는 이 휴온스 글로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휴온스 글로벌 주가 4.5%에서 윗골이 없을 때 말씀드렸는데, 자, 휴온스 글로벌 같이 볼게요. 자, 보시면은 9시 42분이 가장 고점인데요. 장중에 8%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4%로 내려왔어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눌림이 나왔을 때 좋은 타이밍이 오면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만 빠르다면요, 수익이 꽤나 쉽게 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9시 18분에는 UNAI를 말씀을 드렸어요. 7.9%에서 공유를 해드렸고, UNAI의 주가를 보시면 지금은 9%인데요. 장중에 13%까지 올라갔습니다. 그쵸? 이것도 힘이 쫙 들어왔다 말이죠. 자, 그리고 9시 23분에는 제가 YG플러스를 말씀드렸죠. YG플러스 주가가 9,500원 5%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YG플러스가 오늘 11,400원까지 올라가면서 무려 25% 대상승이 나와버렸죠. 이렇게 또 시장이 약세가 나올 때는 개별 이슈 종목들이 상승이 또 잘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 실현에 좀 도와드렸다. 자, 그리고 9시 54분에는 이제 스튜디오 미르를 말씀드렸습니다. 스튜디오 미르 주가가 4% 만들어지고 있을 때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이후에 스튜디오 미르를 검색해보면 이게 지금 상승이 좀 많이 나왔죠. 4%에서 오늘 장중에 22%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15% 정도의 주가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도 좋은 종목들을 말씀드리지만 역시나 이 주식이라는 게 그쵸, 급변하는 상황에서 어떤 종목을 우리가 또 매매를 하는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매 순간 대장주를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드리려고 합니다. 이 공부방에서는 당연히 무료로 모든 종목이 공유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입장을 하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뭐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다 올라간다, 100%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저도 말한 종목들이 떨어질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이거 하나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제가 종목을 엄선할 때 이제 시간을 많이 들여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좋은 종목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공을 많이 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쵸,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이제 수익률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은 이 주식이라는 게 일확천금을 노리면 좋겠지만요, 욕심을 내다가 오히려 손해보신 분들도 꽤나 많을 거예요. 이런 경험들 다들 한 번씩 해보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시장의 상황에 따라 대장주가 되는 종목들을 따라서 매매를 하면서 수익률을 하나 둘씩 차곡차곡 쌓아갈 거예요. 그러면은 복리로 수익률이 계속 쌓이다 보면요, 계좌가 결국에는 좋아질 겁니다. 자, 만약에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또는 전화로 내가 100% 올라갈 종목을 주겠다, 또는 1,000만 원을 주면 1억으로 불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확정된 수익률과 확정된 어떤 얘기를 한다면요, 전부 다 사기꾼일 겁니다. 주식이라는 게 객관적으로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게 확정된 수익률이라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이제 사기꾼이니까 걸러버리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장중에 대장이 될 만한 종목들 따라서 매매를 하다 보면요, 결국에는 좋은 결과가 따라올 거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지금 시청자분들이라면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니까 입장을 해보시고, 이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제가 당연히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 당장 입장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입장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간단한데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어떻게 입장하냐? 바로 지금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쭉 내려보면은 고정 댓글에 시청자 감사 이벤트 주코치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있을 거예요. 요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클릭 몇 번만 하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예, 주코치 오늘의 대장주, 그쵸? 무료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30초 내로 끝나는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구독자입니다. 체크, 주식 경력 얼마입니다. 그리고 나는 어떠한 추가를 투자합니다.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 간단하게 하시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는 이유가 이제 유튜브로 소통을 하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 알 방법이 없어서 설문조사를 선택을 하게 됐고, 다양한 컨텐츠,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작성을 부탁드리는 설문조사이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참여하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충 했다면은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작성하시면 끝이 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성함이 유재석이라면요, 유재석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안내 받으실 주식공부방 안내 받으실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010 예를 들어서 땡땡땡땡 땡땡땡땡이라고 하면요, 입장 안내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핸드폰 번호가 틀리면은 안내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틀리지 않기 위해서 오기재를 방지하고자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다시 재확인하겠습니다. 틀리지 않게 제대로 했는지 재확인하겠습니다. 자, 내가 여기서 틀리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자, 제출을 눌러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쵸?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코치의 무료 주식 공부방 링크가 하나 뜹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만 제대로 적었다면은 아까 보셨던 주식 공부방 입장할 수 있으니까 클릭 후에 이렇게 입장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열기 버튼이 나오는데요. 열기를 클릭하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주식 공부방에 그대로 연동이 될 거예요.
열기 버튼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 파란 색깔 버튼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열기가 다시 나오니까 입장해 보시고, 우선 아래에 들어가기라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들어가기 버튼 클릭하시고 입장하시면은 이제 완료가 된 거니까요. 이렇게까지 진행해 보시고 주식 하시는데 이렇게 한 켠에 켜두고 한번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별 3개에서 별 5개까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정말로 놓치면 안 되는 종목들은 별 5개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우선 BHI 같은 경우가 제가 별 5개로 최근에 말씀을 드린 종목입니다. 3개월이나 지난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요. 4월 11일에 BHI 별 5개로 드렸을 때 V자 반등이 나왔을 때였어요. 이때 증시가 좋지 않았죠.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별 5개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음봉이 나온 종목들은 기회가 와요. 아무튼 이 BHI가 눌림이 나왔을 때 17,000원이었는데 이때 이후로 얼만큼 올라왔냐면요. BHI가 48,600원까지 6월 달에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두 달 만에 거의 3배 가까이 오른 것인데, 말씀드린 4월 11일 자리는 아주 바닥자리죠. 지금 보면. 그래서 이런 스윙이나 장기 종목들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LGCNS 같은 경우도 그래요. LGCNS도 제가 이제 6월 12일에 별 4개로 말씀드렸었던 AI 종목이죠. 이때 주가는 11.9%였어요. 59,000원이었고, 자, 이후에 지금 LGCNS가 얼마나 올라왔냐, 10만 800원까지 급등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죠. 말씀드린 6월 12일 자리는 아주 바닥 자리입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요거는 보름 만에 그냥 거의 뭐 2배 가까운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아무튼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을 내가 편입을 해두고 대장주로 봐야 되는지 이런 판단도 아직은 어렵다라고 하시면요. 제가 운영하는 이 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입장을 하시면서 도움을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누구든지 입장할 수 있는 무료 방이고요. 자, 고정 댓글을 보시면은 클릭 몇 번만으로 입장할 수 있으니까 당장이라도 입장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혹시 주변에 누군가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공유해 주시면서 여기 뭐 좋은 종목 주더라, 좋은 정보들 있더라 라고 공유해 주시면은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공부방 위에 링크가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대장주 레포트 영상 링크입니다. 자, 클릭을 해볼게요. 이거는 매월 매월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까를, 그러니까 그 달의 대장주를 레포트로 이제 작성을 해두고 요걸 가지고 이제 영상으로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는 일부 공개 영상이라는 거죠. 저희가 7월에 가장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자, 이번에 분석한 종목 같은 경우는 같이 활동하고 있는 우리 조매니저님께서 촬영을 해주셨고, 자, 목표 수익률은 무려 61%로 전망을 하고 있는 대장주입니다. 자, 보시면 매수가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분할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손절가까지 전부 다 나와 있는 매매하실 때 더 디테일한 전략을 세울 수 있는 레포트 영상이에요. 상승하는 이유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3분짜리 짧은 영상이니까 간단히 보시고 7월에 비중 높이시면서 투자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부방뿐만 아니라 7월에 대장주 one pick 레포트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제 링크 클릭하시면서 도움받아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정말로 많은 주식 영상들을 보셨을 거예요. 요즘에는 시장이 불장이다 보니까 새로운 유튜버들이 정말로 많이 생깁니다. 그러나 우려가 되는 건 유튜브라는 건 누구든지 영상을 올릴 수 있어요. 즉 진짜 주식을 잘하는 사람인지 일반인인지 검열하기가 힘들다라는 점이 단점이라는 거죠. 우선 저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이제 인정을 받았었던 이제 전문 인력이었습니다. 저의 이름이 이렇게 있고요. 어떤 자격이 있었냐면요. 펀드 투자를 권유할 수 있고 증권 투자를 권유할 수 있고 파생 상품도 권유할 수 있고 다 자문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자격이 있다라는 걸 이제 금융투자협회에서 인정을 한 전문 인력이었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이 제도권 출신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조금이라도 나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전문 지식을 살려서 좋은 종목들 뽑아서 정보들 뽑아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이제 자, 믿고 잘 따라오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주식 공부방도 제도권 출신인 제가 어떤 식으로 시장을 전망하는지, 어떤 식으로 실전 매매 관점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엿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저의 노하우를 싹 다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보시면서 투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서 클릭 몇 번으로 입장하시면 간단하게 입장되니까 다음 투자하시는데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요. 오늘의 종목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HJ중공업, 원일 T&I, 샌즈랩 바이오니아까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선은 HJ중공업부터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J중공업을 우선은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요 종목이 이번에 이제 화요일에 10% 정도 올라오면서 강세가 나왔어요. 그쵸? 장중에 이전에 있는 매물대의 상단 자리를 다 터치했습니다. 자, 중요한 점은 박스권 하단에서 상단 자리를 한 번에 터치해줬다라는 것에 의미가 있고, 이전에도 같은 흐름이 있었는데 터치해줬었던 주기가 짧아졌어요. 그쵸? 돌파하려는 흐름이 지금 생겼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평선들이 굉장히 좀 수렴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거든요.
이평선들이 한 번에 이렇게 겹쳐 있을 때 또 변곡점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시세가 한번 역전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충분히 조정받을 대로 받았다라는 인식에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자리니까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선은 HJ중공업이 9,900원까지 좀 상승을 하면서 이전에 있는 이 매물대까지도 소화를 했어요. 그쵸? 이 자리를 지금은 계속해서 터치를 하면서 수렴해주고 있는 자리라는 거죠. 특히 화요일 시장에서 장 초반에 강세가 나오면서 매물대를 돌파했고 고점을 찍은 뒤에 눌림은 정말로 완만했습니다. 그러니까 매도가 많이 나와도 받쳐주는 매수의 힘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이고, 장 끝날 때까지 힘이 좀 빠지는 모습이 나오더라도 매도가 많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때 들어오면서 매수한 사람들은 이제 물량을 뱉지 않는다라는 거죠. 굉장한 힘이 들어왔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번에 개인들의 매도가 160만이 나왔고요. 외국인들이 140만을 샀습니다. 기관도 공격적으로 매수를 한 것으로 봤을 때 지금은 개인 빼고는 전체적으로 매수를 하는 자리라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HJ중공업 첫 번째 종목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 짧게 보시려면요, 요거는 9,000원까지 보셔도 좋고요. 그리고 조금 더 본다면은 10,000원 직전에 한번 다 파시는 게 어떤가라고 생각이 돼요. 10,000원 직전에 9,900원짜리라든지 10,000원에는 이 호가가 많이 걸리니까 이렇게 체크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원일 T&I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원일 T&I, 원일 T&I. 자, 이제 일봉인데요. 자, 위치를 보시면 이번에 좀 바닥 자리를 만들어줬고, 그리고 거래량이 완전히 좀 박살이 난 자리에서 주가가 이제는 안 빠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전조 증상들은 거래량 없이 이제 버팀목이 잘 나올 때 이후에 매도가 없다라는 게 확인이 되니까 올려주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역시나 우리가 부담 없이 접근해도 좋은 자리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고, 이번에 보시면은 십자 도지 캔들이 나왔어요. 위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매물대까지 소화를 했고 결국에는 양봉으로 끝맺었다라는 것인데, 매도가 강한 라인을 터치를 해도 거래량도 없고 주가가 안 빠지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굉장히 부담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전에도 고점을 찍고 눌림이 나왔을 때 거래량 없이 양봉의 십자 도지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후에 변곡점이 형성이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십자 도지 캔들이 나왔을 때 거래량이 없죠. 위아래 꼬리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말랐는데 주가가 안 빠지니까 이것도 올려주죠. 그래서 급등 전에 만들어지는 그런 또 시그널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원일 T&I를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은 이제 오후 1시 15분쯤에 강세가 나오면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이런 힘까지 좀 보여줬으니까 결국 눌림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향상됐기 때문에 오늘 꽤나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좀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원일티엔아이 목표가는 여러분들이 이제 3만원을 1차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가게 됐을 때는 요거는 32,000원까지 전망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원일티엔아이 봤습니다. 자, 세 번째는 샌즈랩 보도록 할 텐데요. 샌즈랩은 지금 보시면은 이제 넥스트레이드에서 굉장히 좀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윗꼬리의 자리를 보시면 급락했었던 이 하락의 흐름을 다 먹어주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할 가능성을 지금 좀 엿보고 있는데 역시나 지금 연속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 매물대를 조만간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은 이번에 개인들이 좀 많이 팔았어요. 4만 주 나갔고 외국인들이 이제 물량을 좀 담았습니다. 그렇죠? 기타 법인들도 개인들의 물량을 좀 가지고 오면서 개인 외의 매수세가 좀 강한 모습들이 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오후 시간부터 이제 넥스트레이드까지 강세가 좀 꾸준하게 나왔는데요. 같은 자리를 터치해줘도 거래량이 좀 차이가 납니다. 첫 번째보다 두 번째가 거래량이 우선은 이제 물량이 좀 적게 나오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매도가 확실히 10,000원짜리에서의 매도가 확실히 좀 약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새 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어 줬기 때문에 샌즈랩도 오늘 체크를 같이 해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짧게 봤고요. 자, 목표가는 11,800원 최종으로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짧게 보실 분들은 이제 10,800원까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업은 바이오니아입니다. 바이오니아. 자, 이번에 바이오니아가 상당히 좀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왔다라고 보여져요. 저는 이번 화요일에 12%나 상승하면서 윗꼬리가 좀 짧게 만들어졌고 종가가 높은 위치를 형성하면서 끝이 났는데요. 보시면 이때까지 캔들이 초록색 선을 이탈하자마자 주가가 어마무시한 속도로 빠졌어요. 30,000원에서 13,000원까지 쭉 빠졌고 이 바닥 자리를 아직 그려주고 있다는 거죠. 근데 초록색 선을 이탈했을 때 자리를 최근에 그죠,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좀 눌림이 나왔지만 이번에는 초록색 선을 좀 적극적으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6개월 이평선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왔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추세 회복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전에도 그래요. 이렇게 주가가 장기 평선에서 조정이 나오다가 장기 평선을 좀 뚫어주는 모습들이 나온다면요. 여기서부터 방향이 완전히 우하향에서 우상향으로 바뀌죠. 그렇죠? 그래서 또 매매 기준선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번에 바이오니아가 6개월 이평선을 좀 돌파하는 흐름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자, 그리고 윗꼬리의 위치를 보시면은 최근에 연속적으로 눌림이 나왔었던 자리입니다. 이 가격을 터치하기만 하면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흐름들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매도가 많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리를 터치하고 윗꼬리도 짧고 6개월 이평선도 돌파한 채로 유지했기 때문에 이후에 주가 상승의 가능성은 상당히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바이오니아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2만원까지만 보시고요. 짧게 보시려면은 18,200원 1차 자리입니다. 오늘 네 가지를 봤고요. 웬만하면은 4분할 해보시고 어차피 이따가 또 텔레그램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입장하시면서 도움을 받아 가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중앙첨단 소재를 이제 7월 22일 화요일 장 전에 8시 57분에 시초가 종목으로 드렸죠. 이게 어떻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중앙 첨단 소재가 장 시작하자마자 이제 윗꼬리까지 보시면 14%나 올라왔어요. 짧은 시간 안에 이제 영상 외에도 제가 실시간으로 어떤 종목을 봐야 하는지 말씀드릴 거니까 이따가 텔레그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영상 고정 댓글에 입장하는 법 나와 있으니까 클릭하시면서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고요. 자, 공지사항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최근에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공부방 신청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린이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 혹시 유료방은 따로 운영 안 하시나요? 운영하신다면 가입하고 싶습니다. 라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느 정도 금액을 내더라도 따로 리딩 관리를 받고 싶습니다. 유료로 더 좋은 대접을 받고 싶습니다. 사례는 많이 해드릴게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투자자라면은 당연히 이런 니즈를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우선 저희는 특정 회사에 소속이 되지 않은 독립 주식 채널입니다. 소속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 주의하시고요. 자, 소수정예 멤버가 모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족 등의 현실적인 한계 문제로 시청자분들을 전부 다 한 분 한 분 도와드릴 수는 없어요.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리는 이 케어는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도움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특별 케어 서비스를 국내 유수의 프리미엄 투자 콘텐츠 플랫폼과 제휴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은 제휴사는 금융위원회에서 정식으로 신고가 된 투자 정보 제공 기업입니다. 평소에 혼자 투자하시면서 힘드신 분들은 저희 제휴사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것이고, 저처럼 매번 앉아가지고 이제 차트를 보고 그리고 뉴스들을 보시는 분들이라서 저보다 더 투자를 잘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저희 제휴사들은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비상장 주식, 코인 사설거래소 권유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검색기, 검색식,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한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칭 범죄에 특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저를 사칭하거나 주코치는 우리 소속이다, 내가 시켜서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칭범들이 있다면요.
고정 댓글을 보시면 각종 문의를 할 수 있는 카카오톡방 링크가 있어요. 제휴사, 그쵸? 사칭 정보를 이 카카오톡방에 제보를 해주시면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